좀 이거 자세가 바뀌니까 소리가 다르잖아요. 본인 못 느끼시죠? 소리가 달라졌어요.
아니요, 근데 편해지긴 했습니다.
그럼요. 그래서 자세가 중요한 겁니다. 이게 소리만 들어보면 알아요. 자기 자신을 속이지 말자. 네. 가장 누구보다 자기 자신이 가장 잘 알겠죠? 네. 틀으신 걸 안 하시는군요. 오케이. 팍 그냥 달라붙는다. 아, 기가 막힙니다. 자, 송희성 목사님, 잠시 바쁘시겠지만 정 목사님 그 제가 한번 봐주실래요?
아, 왜요?
저런 상황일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빨리 문제점과 대안을 마련해주고 넘어가셔야 돼요. 그렇게 무한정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문제점이 뭐냐?
문제점이 뭐예요?
<laughs>
네.
그 정 목사님, 아니, 저, 송영수 목사님 딱 보고 아셔야지. 아이.
석고, 석고가 붙을 건데, 지금 저쪽에 문제가 생겼으면,
가 붙을 건데.
안 보이는 부분이.
저런 게 허니팁이다.
이런 게 진짜 허니팁입니다. 제가 이게 경험에서 나오는,
그럼요. 아, 좋습니다.
아니었으면 다시 또 뜯고 막 난리 나고 막
그거 언제 하고 있어요? 그렇죠. 한 방만 때려주면 끝이 나는 건데.
하나만 때려줘.
그렇죠. 다시 이제 송 목사님 빨리 또 달리십니다. 계속 달리셔야 돼요. 뛰어야 됩니다. 오늘 걷지 않으면 내일은 뛰어야 되리. 예, 이게 중요합니다. 지금처럼 이런 상황들이 발생을 한단 말이에요. 현장 대처 능력이 필요해요. 현장 대처 능력.
진짜 능력.
아, 대처 능력. 이게 중요합니다. 대처 능력. 예.
송영석 목사님, 이런 자세 옳지 않습니다.
예. 예, 이렇게 하면.
이렇게 쭈그시고 앉아 있으면 안 돼요. 그 시간을 하염없이 끝없이 잡아먹겠다는 얘기잖아요. 내가 편안하게 앉는다는 것은 빨리 자꾸 움직이는 자세가 돼야죠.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 자세 안 됩니다.
예.
키가 크셔서 그런가 이렇게 잡는 것보다 밑에서 항상 큰 것처럼 이렇게 항상 중심점에서 내가 한 손으로 맞춰주는 생각하셔야 돼요.
예.
그 송목사님 타카 소리 나야 됩니다. 우리 저 트레이너 같은 거 받아보셨잖아요. 그러면 열 개지만 열 개만 하면 안 되거든.
예. 예.
열하나, 열둘 이렇게 스스로 자꾸 한 번씩 더 올리셔야 됩니다. 그래야 실력이 늡니다. 자기 자신을 속이시면 안 됩니다. 정순호 목사님, 자기 자신을 속이시면 안 됩니다.
예.
예? 열 번씩 하고 하셔야 됩니다. 열 번 이상씩 하셔야 됩니다.
열 번은 좀.
한 번씩 더 가십시오. 그게 실력 느는 방법이에요.
예.
끊임없는 노력이란 말이에요. 열 번 하라 그랬는데 일곱 번 하고 여섯 번 하고 이거 안 됩니다.
자기 자신을 속이지 말자. 네. 가장 누구보다 자기 자신이 가장 잘 알겠죠? 네. 틀으신 걸 안 하시는군요. 이 한 번의 연습이 단가가, 일단 단가가 달라집니다. 네. 정혜성 목사님, 한 번의 연습을 우리의 몸값을 달리 만듭니다.
알겠습니다.
네. 한 번 더 하면 만 원 올라가고 한 번 더 하면 만 원 깎입니다. 약간 지금, 지금 보시면 약간만 높여주시면 돼요. 지금 어, 정국선생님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잡으시니까 음. 어, 이제 자세 잡히셨어요. 좋습니다. 그겁니다. 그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이게 또 뭐의 연습이냐면 우리가 타카핀을 계속 쓰잖아요. 그럼 타카핀이 떨어지면은 빨리 타카핀을 넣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공타카로 하면서 나중에 실, 어, 타카핀을 계속 넣는 연습도 필요하단 말이에요. 지금 이제 자세 많이 좋아지셨거든요. 음, 좋습니다.